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요청이 많았는데 스파이더맨 정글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파이더맨 정글을 한번 돌아볼 건데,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캐릭터가 뭐 캐리를 하고 적진의 한가운데 들어가서 이니시를 넣고 뭔가 만들어가는 그런 챔피언은 아니거든요. 약간 암살자 특성같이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면서 좀 초반에는 좀 사려주면서 킬딸을 좀 많이 쳐주면서 그렇게 해서 육성을 해야 되는 그런 캐릭터인데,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어쌔신 대거, 한마디로 암살자 검이 나올 때까지는 정말 뭐가 나오지 않는, 정말 딜도 잘 안 나오고 좀 그런 모습이어서 솔직히 좀 초반에 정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캐릭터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스파이더맨을 좀 쓰려고 하는 이유가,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에 추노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조금 후반대에 좀 캐리가 가능한, 한타 싸움에서 이제 다 쓸어 담는 그런 챔피언으로서는 굉장히 좀 활용도가 좀 있는 편이라서 좀 사용하는 편인데, 조금 스파이더맨의 팁을 드리자면은 일단 요 이 번 스킬, 이 번 스킬이 거미줄 타기예요. 그래서 멀리까지 갈 수 있고, 평타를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한 대 때려줄 수 있고 바로 쫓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고, 두 번까지 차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갱을 가기 전에는 두 번 정도 차징을 해놓고 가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이런 식으로 상대편에 지금 피가 없는 아이스맨 같은 경우 저거는 킬각이죠. 그래서 어우 뭐야, 잡아버렸네. 먹으려고 했는데 잡아버렸어. 조금 안타깝죠? 그래서 킬 같은 거를 보려면은 이게 딸피인 애들을 좀 먹어주면서 커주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점. 상대편이 지금 레이디 시프거든요. 시프로서는 저를 따라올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카운터적인 면도 있습니다. 근데 뭐 퀵실버를 상대하기에는 조금 스파이더맨이 좀 카운터 맞을 수가 있어요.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퀵실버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도 빠르고 뭔가 one-hit 기술로 바로 붙는 스킬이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조금 퀵실버한테는 좀 상성상 좀 밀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되면 닥스가 호응이 된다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서 아, 아이스맨을 이렇게 커트, 커트해주는 플레이 좋죠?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좋죠. 도망 못 가죠. 이러면 도망 못 가죠. 이런 식으로 먼저 들어가서 뭔가 만들어주는 캐릭터라기보다는 이미 한타 교전에서 피가 어느 정도 빠져있는 캐릭터들을 도망 못 가게 계속 추노해주면서 괴롭혀주는 그런 스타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미드 교전 같은 상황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일수록 스파이더맨 육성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좀 답답해져요. 얘가 풀 캠프를 돈다 그래서 템이 뭐 엄청나게 잘 나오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조금 약간 라이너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솔직히 좀 양심 없는 그런 정글러로 알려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편, 우리 편, 그리고 피 상황을 이렇게 잘 봐주는 이런 플레이가 좀 필요하고요. 지금 네이머가 피가 많이 빠졌죠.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가져서 호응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평타로 따여주고 이런 식으로 어시스트를 같이 먹어주는 플레이가 굉장히 잘 되거든요. 그래서 합류도 굉장히 빠르고요. 갱 가기 전에 이렇게 이 번 차징, 두, 이 번 스킬을 두 번 차징해주는 게 굉장히 좋다. 그래서 항상 정글 돌 때는 한 개를 항상 유지해주고 언제든지 도망갈 준비를 해줘야 돼요. 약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스파이더맨의 또 특징이라고 하면은 궁극기. 궁극기가 지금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쓸 수가 없죠. 이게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에는 스턴을 먹여야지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편 중에 스턴이 있는 챔피언가, 챔피언이 있으면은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 근데 자체적으로 스턴을 넣을 수는 있는데 이게 공중에서는 거미줄 사 스택, 이게 아니라면은 그냥 일반적으로는 좀 힘들거든요. 이런 식으로 도망가도 이런 식으로 끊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리그 오브 레전드로 따지게 되면 와리가리, 일명 이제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을 잘 쳐주면은 굉장히 좋은 정글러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난전에 들어가서 못할 것 같은 것도 도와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보내주고요. 이거는 괜히 들어갔다가 죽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간다고? 이러면 나한테 죽는 거지. 더 도망을 갈 거면은 스파이더맨한테는 아예 멀리 가거나 아예 집에 가는 게 좋습니다. 어줍잖게 떠 있다가는 이렇게 쫓아가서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제일 좋은 건 펜서를 먹는 건데 펜서 먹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들어가서 먹어주고 어그로 핑퐁, 다시 풀을 썼지만 스턴, 이렇게 해서 궁극기로 마무리. 아, 궁극기가 안 들어갔네요. 좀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어그로 핑퐁으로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스파이더맨이기 때문에 어그로 핑퐁만 잘해줘도 충분히 이길 수가 있어요. 좀 여유롭게 플레이 하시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스파이더맨이랑은 조금 안 어울릴 수도 있어요. 차라리 뭔가 이 브루저라든지 아니면 블랙팬서라든지 아니면 그런 캐릭터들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뭔가 혼자 들어가서 뭔가 캐리를 하고 그런 플레이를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지금 안 맞았죠. 이렇게 되면 빠지는 게 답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쌔신 대검까지 나오기가 조금 힘들고 약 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 진행을 하면 어쌔신 대거가 뜨거든요. 그때 아무래도 스피, 그 스파이더맨의 진면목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약간 추노적으로 풀어가다가 이제 한 십삼 레벨, 십사 레벨 돼가지고 추노를 해주면서 폭발적으로 쫓아가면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정글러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도와주러 가고 들어가서 어그로 핑퐁 빠져주고요. 오우 야, 이럴 때는 도망가기는 참 좋아요. <laughs> 스파이더맨이 도망가는 건 진짜 끝장나기 좋기 때문에 스턴만 좀 어떻게 좀 넣어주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 이게 난전에 들어가서 암살해주고 빠져주고요. 이렇게 어그로 핑퐁만 해줘도 충분히 스파이더맨은 할 걸 다 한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아요. 씨씨기를 맞으면 너무나도 취약해서 문제가 되거든요. 자, 이제 더블 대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암살자의 대검이라고 하죠. 더블 대검이 나오면은 이제부터는 조금 딜이 나옵니다. 이렇게 도망가는 친구 컷. 이때부터는 이제 정말 스파이더맨이 좀 이제 뿌려주는 것만으로 딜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효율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고, 카정치기도 좀 편한 게 카정치다가 위험하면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효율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넘어다니는 플레이가 너무나도 강해, 강해서 조금 유동적으로 좀 약간 흐름을 타면서, 그리고 너무 깨는 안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를 해주신다면은 조금 스파이더맨 성향과 비슷하신 분들은 할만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엔젤이 나왔어? 정신 나갔어? <laughs> 아니, 너무 깊숙하게 들어간 거 아닌가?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너무나도 게임이 쉽게 풀리죠. 이십육 킬, 이십육 킬, 그리고 육 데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흐름 자체가 이쪽에서 이기기 좀 힘든 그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슬로우 걸어주면서 전 빠지고요. 이거 들어가도 되겠는데? 그렇지. 이런 식으로 꺼, 끊어주고 빠지고 또 다시 들어가고, 이런 어그로 핑퐁이 굉장히 유동적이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이 쓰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오케이. 굉장히 쉽게 이긴 그런 느낌입니다. 솔직히 어그로 핑퐁만 잘해줘도 우리 편 딜러를 지켜주는, 벌써 터져버렸네? <laughs> 원래 제가 스파이더맨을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어그로 핑퐁만 잘 해줘도 충분히 스파이더맨에 대해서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라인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